그냥 새로운 세계에 해야 됨? 한두 명씩 들어오는구만. 니들 어딨냐 근데? 나 지금 물가 쪽에 있어 얘들아. 물가 쪽으로 와봐. 아니 <laughs> 이걸 보고 어떻게 찾는데요? 어 hi. <laughs> 귀여운 놈들. 저 뭐야 저거? 뭐 소금쟁이냐 저거?
아니요, 똥인데요?
이, 아 이거 작업장이지 이거. 아! 어떤 새끼야. 나와. 너지. 야. <laughs> 어어, 니들 이러면 곤란해. 어? 여기 말고 다른 곳을 가야 되는 거 아님 그럼? 좀 물가를 벗어나 보죠 그럼. 아, sorry sorry sorry. 어. <laughs> 아니, 지 맞았다고 바로 대갚아주는 거 봐. <laughs> 너는 내가 내 방에서 때릴 수 있어. 조심해. 널 놓아. 이 자식아. <laughs> 내 심기를 건드리지 말란 말이야. <laughs> 아니, <laughs> 아니, <laughs> 안 되셨는데. 야, 우리 뭘, 뭘 해야 될까? 뭘 하면 재밌을까? 생각을 해보자. 아이디어 좀 줘봐. 니들 건축 좀 잘하냐? 야, 이 마크 마렵다고? 지금 뭐 하는 게 이거 돌 부시는 거밖에 없는데 이걸 보고 마크가 마려울 수 있나? 어, 횃불 개꿀! 감사요. 그게 <laughs> 재밌는 건데, 아. 아, 그래? 그런, 그런 거야? <laughs> 아니, 개귀엽네? <laughs> 뭐냐? 저희 집 강아지한테 인사하세요 이러고 있네. <laughs> 그 개미 왕국을 한번 만들어 보죠, 우리. 어허, 어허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 어어, 어, 탈출했다. 아, 평화롭다. 어두컴컴한 데 있다가, 어, 나오니까 너무 좋네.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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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멈춰!
아니, 이 대 일은 비겁하잖아, 이 자식들아.
아, 아 진짜. 아니 이 야생 진짜 살아남기 힘드네. 아니 근데 이게 재밌습니까 지금? 뭔가 재미가 없는데? 그럼 집을 한번 지어보죠. 일단 그럼 나무집이라도 지어볼까요? 집 다 지었다고? 이게 집이냐? <laughs> 강민초이스 러브하우스. <laughs> 이거 컨테이너 박스 아닌가요? <laughs> 아, 독에 죽, 벌에 쏘였어요. 나 죽냐? 어, 살았다. 개같이 생존. 아! <laughs> 이거를 얼마나 모아야 집을 한 채 지을 수 있는 거야 대체? 아, 판자로 바꿔서, 아, 네 개로 늘어난다고? 원목이 좀 튼튼하지 않을까? 야, 이거 마크 집 짓는 거 생각보다 엄청 노가다네. 다, 야, 나와! <laughs> 나와! 나와, 이 새끼야! 아이고, 골 때리는 놈이네? 선물 뭔데? 이, 이, 이게 뭔데? 그냥 상자임? 보관함임? 아, 누가 있는데 가져갔다고? 야, 개구리 놈 내놔. 철 레깅스. 지리네? <coughs> 아! 아니, 이렇게, 이렇게 갑자기 죽는다고? 누가 끌고 왔어, 이거? 아니, 나한테 왜 이래? 어? 어, 나 갑자기 단단해지는 느낌이야. 아! 때리지 마. <laughs> 나 테스트해보. 저놈 저거 인성 보아. 이거 뭐야, 이거? <laughs> 누가 이렇게 쓸데없는 거 해놓으라 그랬어? 어? 이, 이거 이쁘지도 않은 거, 이거. <laughs> 아니, 왜 한 대 때렸더니 죽어버림? 아니, 아, 이거, 침대는 왜 또 네 개야? <laughs> 알겠어, 알겠어. 알겠어. 뭐야, 이거. <laughs> 이거 뭐야. 어, 어, 어?
디자인 센스 이거 최선인가요? 아니, 좀 잘 좀 꾸며봐. 꾸며, 꾸밀 거면. 아이씨. 아, 이거 어떻게 가둔 거예요, 이거? <laughs> 네, 맛있어 보인다, 이거? 아, 바로 와서 가져가네. 돼지우리 아주 짐승 같은 놈이 있구만. 어? 들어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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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, 뭐야, 이거. 또 죽어버릴 뻔했네. 어떻게 꾸미는 게 좋을까? <laughs>
You are dead!
잘 좀 죽여봐, 돼지고기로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죽였어? 해쳤나? 나도 건물에 모자 하나 씌워줘야겠다.